유튜버? 내려갑니다. 어? 카인. 카인 컷. 아, 타워 개 아파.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여기 누구 있다. 루드빅.
와, 티엔 졸라 아파. 티엔 공이야, 극공이야. 티엔 극공. 티엔 극공.
아, 백카인 얘기해줄 걸 그랬나? 아, 나 무리했다. 나 그냥 죽을게. 티도핑 할 수 있었는데 죽는 게 나았어.
뭐야?
아이고, 나 죽는다니까.
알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는 건 알지만 때리고 싶.
아이작 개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루드빅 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루드빅.
아, 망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잉?
루드빅 방이, 방이치?
어.
뭔가 나 진각 맞고 순삭된 느낌인데?
어?
어.
진짜. 바야바 실쿨 아깝다. 두 명 같이 눕혀서 딱 옆으로 딜각 잡으려고 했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카인이 저격 먹었고. 저, 털 먹는다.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언덕에서 파면 먹을 수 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작 또. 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잘 살았고. 앞에 카인 조심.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격 내렸어.
야, 아이, 아이작한테 끌려가는 거 보고 <laughs> 저거 마음 맨 아플 뻔했다.
아이작 너무 무섭다.
아, 나 왜 평타 레그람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가 세팅을 해놨으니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세팅을 해놨지? 너가 했지?
나 니 계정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 이 서버와. 이리서 의심을 하십니까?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어, 어, 망했다.
진짜 이거 개망했어. 티엔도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그냥 빼야 돼. 클레어 따인 시점부터 일단 망함.
아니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긴 뭐가 아니야.
아니야. 우리 옆구리 빙 시점부터 망했어.
나 왼쪽 보고 있었는데 애들 다 오른쪽으로.
중앙인가? 야, 대놓고 앞으로 온 거 아니야? 옆구리가 아니고?
그냥 옆에서 왔어.
옆구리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지금 시야 빈다. 카인은 아니 점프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바야바 두 명, 지옥구멍 세 명. 카인 개피. 카인 앞에. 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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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인. 아, 뭐야?
아!
아, 어이없네.
얘네들 잘한다.
등 뒤에서 표창이 따라온다.
어우, 야, 망했. 어, 저거 먹어줄 각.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빼요, 빼요.
어? 아이작이 어떻게 글, 글래머, 글래머 빔 속에서 씨발 궁을 쓰지?
어어?
쇼타로 딸깍인가? 아, 아쉽다.
아, 괜히 갔다.
저거 에바야, 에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쳐 바른 만큼 벌리고 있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런 제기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저거 유도도 한계가 있네.
어, 플래시?
어, 플래시 유도. 바야바로 훅 멀리 가니까 제자리로 썼네 그냥.
너무 멀면은 안 되니까.
어. 그냥 맞아버릴 걸 그랬나?
왜?
루, 우리가 루드빅 딸깍 나오게. 근데 루드빅 방이라서 따도 맛, 맛은 없겠다. 어? 빼야 돼. 이거 안돼. 클레오 위험, 클레오 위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격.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물어서 따기엔 저기 백업이 너무 좋아서 그냥 teamfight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트룸 먹음. 빠져야 되는데.
야, 옆에 아이작 있어. 어,
빠져요, 빠져.
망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오, 쉣.
첫 개처참하다. 아, 자네트 빠져야 될 상황을 판단하지 못하고 계속 빠지자. 자네트가 너무 못했어. 뭔가 콤보도 거의 못 넣던데.
어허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카인 어그로 개쩌네.
빵. 너는 잡고 게임을 끝내고 싶은데 잡을 수 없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아, 카인 저거 딜 겁나 잘 넣네. 클레어는 사거리가 짧아서 좀 그렇죠? 클레어는 사실 뒤돌면서 플레이하는 게 좋긴 한데 카인이 센트리를 개잘 박아가지고 뒤돌 수가 없어.
그 클레어만 하는 사람이 가장 싫어하는 캐릭터가 카인이더라.
어, 리얼. 카운터 제대로 맞았지?
어, 스크루즈 아까 그 자네트.
아, 나 공톤 할래.
끝까지 살아서 지켜야만 가장 강한 자로 남는다.
이판 공톤 대박 보여드립니다.
그럼 난 자네트 할래. 방자넷 간다.
갑시다. 얘 또 랜덤 아니야?
랜덤 총이네.
아까 그 티엔 아니야 쟤는?
맞, 맞나? 다른 다른 티엔 아니냐? 헷갈리네.